네, 안녕하십니까. 린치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주식시장 시황이나 다음 주에 있을 내용들 이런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간단하게 투자에 대한 저의 생각을 좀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본인만의 전략을 만드시라. 요거 강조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오늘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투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면 왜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는지부터 이야기를 해야겠죠. 자, 모든 화폐라는 것이 끊임없이 만들어지고 풀리면서 돈의 가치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같은 금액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의 양이 줄어들거나 아예 살 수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화폐 공급이 계속해서 늘기 때문에 화폐의 가치가 하락하게 됩니다. 그래서 화폐가 흔해지니까 싸지게 되는 거죠. 자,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 예전에 10,000원이면 라면이 한 박스였는데 이제는 멀티백 한 2개 정도밖에 못 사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예로 설명을 드리면 만약에 이 세상에 다이아몬드가 무한정 채굴이 된다 라고 가정을 한다면 길에 돌멩이 차이듯 그냥 굴러다니겠죠. 그러면 다이아몬드를 더 이상 사람들이 귀하게 여기지 않을 거고 그에 따라서 다이아몬드의 가치는 하락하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인 동일한 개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투자라는 것은 우리가 피땀 흘려서 번 돈의 가치를 유지하기 위해서 가치 저장 수단인 한마디로 투자를 이용해서 어떤 자산에 투자를 해서 요것을 가치를 지키는 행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것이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금이든 코인이든 채권이든 그 어느 형태라도 상관이 없죠. 그 어떤 형태의 자산이라도 일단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것은 분명한 거죠. 지금 상태로는. 화폐의 가치는 하락을 하더라도 장기적 관점에서 보았을 때 자산의 가치라는 것은 유지가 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저희가 어디 투자를 했을 때요. 하지만 여기에 리스크가 있는 거죠. 이래서 쉽지 않은 거고요. 잘못된 투자를 하면 물론 그 투자한 저희가 이제 피땀 흘려서 번 돈의 가치라는 것이 아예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부모님으로부터 아무런 경제적 그런 교육을 받지 못하고 컸습니다. 어려서부터 부모님들은 돈이라는 건 있다가도 없는 거다. 그리고 있다가도 없는 거다. 없다가도 생기는 거고 뭐 이런 얘기만 듣고 컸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의 부도, 사업 실패, 그리고 대출을 했다가 뭐 대출 이자를 상환을 못하고 뭐 이런 것들을 보고 자라서 대출이란 걸 하면 당장 거지 되는 거라 생각을 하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투자라는 거는 꿈도 꾸지 못했고요. 월급을 받아서 저축하고 그거 모아서 근근히 먹고 살고 그게 전부인 세상에 살아왔었습니다. 저는. 저희 부모님 세대는 은행에 돈을 넣어두는 것, 이런 것들 저축에 대한 강조를 많이 하시죠. 왜냐하면 그런 것들을 보고 살아오셨고 아직도 거기에 빠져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저희 부모님 세대가 그렇게 생각하셨던 이유는 이유가 있죠. 왜냐하면 그때는 은행에서 주던 이자가 10%가 넘어가는 이자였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물가 상승률보다 은행에서 주는 이자가 더 많으니까 돈을 열심히 모아서 저축을 해서 아파트를 사면 그것이 본인의 재산이 되고 그렇게 재산을 불려나갈 수 있던 시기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뭐 돈을 아껴서 저축을 해가지고 집을 사는 것이 최고의 투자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대부분. 하지만 지금 세대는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한 달에 100만 원, 200만 원 알뜰살뜰 아껴가지고 모아서 집을 어떻게 사냐는 거죠. 30년, 40년 뭐 진짜 한마디로 자기 인생 갈아 넣어서 은퇴할 때 대출이나 다 갚을 수 있으면 다행인 상황이죠, 최근은. 그래서 나이에 맞는, 그리고 단기적으로, 장기적으로 어느 자산에 대해서 어느 규모로 어떤 비중으로 투자해야 하는지도 생각을 엄청나게 깊게 해보셔야겠죠. 이제 이런 것들을 포트폴리오라고 하는 거죠. 본인의 포트폴리오를 짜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본인만의 전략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당장 퇴직해서 추가 수입이 더 이상 없는 분이 3배 레버리지 상품에 퇴직금 몰빵하고 대출 끼고 투자를 해서 진짜 20년 남은 인생 불꽃처럼 <laughs> 살다 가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지금 더 이상 추가 수입이 없고 이제 더 이상 투자 원금을 잃으면 안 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투자하시면 위험하다는 거죠. 언제 어떻게 원금 상실이 일어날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자, 이러다가 정말 잘못되면 자식한테 버림받고 자식들한테 짐짝 취급밖에 못 받는 삶이 되는 거죠. 정말 열심히 일하셔서 명예롭게 퇴직을 하셨다가 바로 짐짝으로 취급받는 이런 방향으로 투자를 해서는 안 되겠죠. 반대로 생각해서 20대 초반인 분들 너무 방어적으로만 투자를 하면 은행 이자랑 별반 다를 것 없는 수익률밖에 거둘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월급의 일부분은 저축을 하고 월급의 일부분은 과감히 투자를 하는 것도 괜찮은 거라는 거죠. 한마디로 나이에 맞는 단기적으로 장기적으로 어느 자산에 대해서 어느 규모로 어떤 비중으로 투자를 할지 계획이 있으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꼭 이 모든 지식들을 자녀분들한테 꼭 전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애기들이 조금 크면 용돈을 주기 시작할 거고요. 그 용돈을 당장 쓸 수도 있고 투자라는 것을 통해서 돈을 더 불려나갈 수 있다라는 개념부터 심어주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벌어들인 돈으로 가족 여행 경비 일부를 부담하게 하거나 아니면 사고 싶었던 것들 요렇게 저한테 허락을 받고 <laughs> 사야겠죠. 사줄 겁니다. 제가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는 이유는 아이들이 컸을 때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경제적인 부담도 줄여줄 수 있을 것이고 다른 아이들보다 오히려 출발선 자체가 다를 수 있겠죠. 좀 더 앞서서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것을 가장 크게 생각을 하는데요. 아이들이 만약에 하고 싶은 게 생겼어요. 꿈을 품었을 때 경제적인 이유로 그 꿈을 포기하게 만들고 싶지 않아서예요. 저는 나름 힘들게 유년기를 보냈기 때문에 제 아이들이 저 같은 이런 굴곡을 겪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경제적인 상식이나 이런 지식들을 저는 정말 미친 듯이 공부를 해서 아이들에게 정리를 해가지고 다 전수하고 물러나야겠죠. 네. 자, 지금 시대는 이전과는 많이 바뀌어 버렸죠. 이제 투자라는 것은 단기간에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도박처럼 생각하던 시대는 지나갔습니다. 정말 살아남기 위해서는 이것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제 살아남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게 돼버린 거죠. 근데 투자라는 것이 굉장히 여러 종류도 있고 복잡하죠. 그렇기 때문에 어렵고 힘든 거기도 하고요.
부동산만 예를 들어도 뭐 알아봐야 될 것들이 정말 태산처럼 많죠. 뭐 대출 이자가 얼마니, 얼마 만에 내가 대출금을 다 상환할 수 있을지, 기대 수익률이 얼만지, 주변의 교통은 어떤지, 교육은 어떤지, 상권은 어떤지, 혐오시설은 있는지 없는지, 주변 분위기는 어떤지 모든 것들을 고려해야 되는 거죠. 뭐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업의 펀더멘탈, 뭐 연준의 금리, 인플레이션이 어쩌고 저쩌고 각종 이슈, 매일 튀어나오는 지표에 월가에서 내놓는 예측, 뉴스 뭐 이런 것들 다 보고 투자하기엔 너무 힘들죠. 24시간이 부족합니다. 정보가 너무 많기 때문인데요. 본업이 있고 짬을 내서 하루에 주식창 한번 열어보기도 힘들게 이렇게 바쁘게 사시는 분들 많잖아요. 이제 그런 분들은 이런 식으로 투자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모든 걸 다 보고 투자를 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러면 저희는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까요? 저는 첫 번째로 저희가 투자 전에 계획을 세울 때 요거를 고려를 했었어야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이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스스로 생각을 해보고 분명히 구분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나는 기업 동향 분석을 잘한다. 매크로 경제 분석을 잘한다. 기술적 분석을 잘한다. 기업 가치 분석을 잘한다. 뭐 등등 본인이 할 수 있는 거, 할 수 없는 거를 분명히 구분을 해서 잘할 수 있는 거를 채택을 해야겠죠. 할 수 없는 건 과감히 포기를 하셔야 되고요. 정답은 없는 겁니다. 내가 기술적 분석만으로 충분한 수익을 얻을 수 있으면 기술 분석도 괜찮은 거죠. 내가 단기 투자에 엄청난 재능이 있다. 그럼 단기 투자 하셔야죠. 근데 나는 너무 이렇게 예민하게 움직이기 힘드니까 나는 장기 투자할래, 가치 투자할래. 그것도 맞는 겁니다. 틀린 건 없어요. 그냥 저희는 투자를 해서 적정한 수익을 내면 성공한 인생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죠. 하루 종일 뉴스 보실 시간도 없는데 지표 나오는 거 모니터링 할 시간도 없으신 분들이 매크로 분석, 기업 분석해서 투자하시겠다. 말이 애초에 안 되는 거죠. 할 수 없는 걸 하시겠다라고 하시는 거고요. 캔들이 뭔지도 모르고 이동평균선이 뭔지도 아직 파악이 안 되신 분들이 남들이 이거 보면 된다더라, 지표, 보조지표 이거 띄워놓으면 된다더라 그러면서 선 몇 개 그어놓고 기술적 분석, 나는 차트만 보고 투자할래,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기업 분석, 가치 분석 이런 거 시도는 해봤는데 못하겠더라고요. 그리고 단타도 못 치겠더라고요. 그래서 일찌감치 포기를 하고 제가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할 수 있는 거, 잘하는 거, 내가 잘 모르지만 관심이 가는 거, 그리고 뭐 죽었다 깨어나도 못하는 거, 나는 잘 모르겠다 이런 것들을 잘 구분을 하셔서 본인 스스로 한번 본인을 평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런 것들을 할 능력이 되는지, 내가 이런 걸 잘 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이런 걸 좋아하는지, 아니면 나는 정말 이거는 죽었다 깨어나도 못하겠다 이런 것들을 구분을 하는 게 좋겠죠, 애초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이거는 조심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 부분입니다. 공부도 하기 싫고 노력도 하기 싫고 이것도 모르겠고 저것도 모르겠고 나는 전문가 유튜버 이야기만 듣고 투자할 거야 라고 하시면 차라리 투자를 그만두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차라리 그냥 본업에 더 열중하셔가지고 근로소득을 더 늘리는데 힘을 쓰시는 게 오히려 낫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최근 들어서 뭐 파이어족이니 뭐 빠른 은퇴를 원하느니 뭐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시죠. 누구나 똑같습니다. 이런 마음이 그런데 여러분들을 조급하게 만들고 이성을 흐리게 만들게 되겠죠. 아, 나는 빨리 벌어서 은퇴하고 싶어. 아, 나 그냥 경제적 자유 빨리 이룩하고 그냥 도망가고 싶어. 회사 다니기 싫어. 뭐 이런 분들 많으시죠. 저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이런 마음들이 여러분들의 이성을 흐리게 만들 수 있고 이제 멈춰야 되는 타이밍에 더 욕심을 내서 가속을 하게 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조합을 해서 나만의 전략을 만들고 이 전략대로만 수행을 해 나가시면서 내가 짠 전략에 허점이 있다면 시행착오를 거쳐야겠죠. 이제 그러면서 수정을 해 나가셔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만의 기준이 없고 전략이 없으면 그때그때 충동적으로 투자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실수가 생기게 되고 후회할 일이 생기게 되겠죠. 그리고 완벽한 전략이라는 거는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나마 조금 나은 선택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도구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유튜버들, 전문가들 믿지 마세요. 제발. 모든 유튜버들, 경제 전문가들, 유명 투자자들 아무도 믿지 마십시오. 여기에는 저도 포함이 되는 겁니다. 저는 주식 시작한 지 1년도 채 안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2022년 2월 말쯤, 그때쯤인 것 같습니다. 그때쯤 주식의 주자도 모르는 사람이 미국 주식 해보겠다고 뛰어들었다가 지금 이 난리가 <laughs> 난 거거든요. 저 같은 사람을 믿으시면 안 되겠죠. 제가 하는 이야기들, 그거는 저의 주장일 뿐이고요. 이게 논리에 맞고 안 맞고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애초에 모든 것을 의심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만약에 제가 하는 이야기를 듣고 그냥 투자를 하셨다가 쪽박을 차면 제 탓 하시겠죠, 분명. 어쩌다가 제가 맞아서 돈을 좀 버시면 와, 이 친구 대단하네 이러면서 또 저를 띄워주면서 저를 엄청나게 신뢰를 하시겠죠. 그러다가 제가 삐끗하면 여러분들 계좌 다 박살나고 쪽박 차고 돌팔이 같은 놈 믿었다가 망했다 뭐 이런 얘기 하실 거잖아요. 이런 것들 반복하면 남는 게 뭐가 있을까요? 아무것도 남지 않죠. 네, 여러분들 스스로 공부를 하셔야 되고, 아, 이 사람은 이런 것도 보내, 아, 저 사람은 저런 것도 보내, 이런 거 참고만 하시고요. 자, 내가 번 피 같은 돈을 남의 이야기만 듣고 투자하는 게 얼마나 무모하고 바보 같은 행동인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얘기가 있죠. 고장난 시계도 하루에 2번은 맞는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해보실게요. 주식 살 때 이게 좀 제일 심한 것 같은데, 여러분이 만약에 집을 산다고 생각을 해보실게요. 집 살 때 그냥 공인중개사 만나서 아, 뭐 어느 아파트 뭐 이평수 몇 층이고, 아, 이거 그냥 제가 계약할게요, 이렇게 안 하잖아요. 집에 가보고 하자가 있는지 없는지, 집 방향은 어떤지, 주변에 뭐가 있는지 이런 거 다 살펴보시잖아요. 근데 왜 주식이나 이런 거는 그렇게 안 하시는 건지. 그죠? 부동산 투자, 주식 투자 다 똑같습니다. 아무리 둘러서 이렇게 좋게 얘기한들 결국에는 내가 번 돈 베팅해가지고 돈을 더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돈에 대한 모든 책임은 우리한테 있는 겁니다. 남 탓하시면 안 되고요. 본인 스스로 공부를 하고 본인 스스로 계획을 세워서 본인 스스로 투자를 하고 본인 스스로 결과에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얘기인 거죠.
그냥 참고만 하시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주식의 대가들이 있죠. 뭐 워렌 버핏도 있을 거고요. 제가 예명같이 쓰고 있는 피터 린치 같은 사람도 있는 거고요. 유명한 투자의 대가들이죠. 이런 사람들이 미리 짜놓은 전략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걸 따라 하고 싶으시면 정말 똑같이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자신이 없다면 애초에 전략이 어떤지, 어떤 이유로 이런 전략을 쓰는지 참고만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좀 단적인 예를 들면 피터 린치가 남긴 말 중에 경제 상황 같은 거 무시해라, 뭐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근데 피터 린치가 이런 얘기를 하면서 어떤 주식을 사는지 알아보신 적 있으십니까? 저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이 전설로 떠나는 월가의 영웅이라는 책입니다. 피터 린치와 존 로스차일드가 지은 책이고요. 한번 읽어보시는 거는 추천드리는데 저랑은 좀 안 맞더라고요. 왜냐하면 피터 린치는 경제 상황을 무시해도 되는 종목만 삽니다. 거의. 네, TQQQ 이런 거 사지 않아요. 네. 그래서 경제 상황 무시해도 된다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애초에 경기 순환 섹터 뭐 이런 쪽을 투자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네. 투자했던 뭐 이력들 보면 채석장, 장례업체, 레스토랑 뭐 이런 거 투자하는 사람이에요. 뭐 어느 날 편의점 같은 데 갔더니 스타킹이 막 이렇게 걸려 있어서 그 스타킹 회사에 투자했다 하고요. 이런 사람이에요. 여러분 그런 회사에 투자 안 하시잖아요. 근데 피터 린치가 경제 상황을 무시하라는 이 말을 듣고 TQQQ 사놓고는 경제 상황 무시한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피터 린치도 경기 사이클을 보고 거기에 맞게 포트폴리오를 수정해서 투자를 하는 사람입니다. 아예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경제적으로 힘들어졌을 때, 경기 침체기에 빠져들었을 때 크라이슬러라는 자동차 회사에 투자를 했었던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경기 순환을 하기 때문에 경기 침체에 빠졌다가 아, 크라이슬러 모두 망한다 라고 얘기를 할 때 크라이슬러에 들어가서 엄청난 수익을 얻었던 사람이에요. 크라이슬러가 망하지 않을 거다. 그리고 경기가 다시 돌아왔을 때 자동차는 사람들이 살 거다 라는 이 경기 사이클에 대한 이해가 있었기 때문에 크라이슬러라는 자동차 회사에 투자를 했던 거예요. 이 사람은 기업 분석도 하고요. 사이클도 보는 사람이었습니다. 경기 사이클 무시하는 사람이 아니었단 얘기예요.
본인 포트폴리오가 경제 상황을 무시해도 되는 포트폴리오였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리고 주식시장을 떠나지 말라. 경제 상황이 안 좋아졌다고 주식시장을 떠나지 마라. 주식시장 안엔 이런 이런 종목들도 있다라는 데서 설명한 게 이 경제 상황을 무시해라 라는 거예요. 그냥 경제 상황을 무시해라 이것만 듣고 사람들이 투자를 계속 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워렌 버핏도 위대한 투자자 중에 한 명이죠. 뭐 기업의 적정 가치만 맞으면 그냥 사는 투자 방식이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기업의 적정 가치 계산을 워렌 버핏처럼 하냐는 거죠. 그죠? 워렌 버핏이 투자할 때 그냥 주식을 사는 게 아닙니다. 옵션 행사권 이런 것들 혜택을 받고 투자를 하고요. 그리고 차익 거래할 목적 등 뭐 이런 것들 다 이유가 엄청 많습니다. 아, 그냥 오를 거야. 저평가 됐어. 살게. 뭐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워렌 버핏의 이런 관점에 대한 이해가 없이 엇비슷하게 그냥 따라가다가 진짜 가랭이 찢어지고 쌍꺼풀이 터지는 거죠. 근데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요? 지금 TSMC 사는 거 보고 뭐 나 SOXL 들어가야겠네 이러면서 SOXL 사고 있죠. 무작정 따라하다가 정말 큰일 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들, 그 내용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파악을 하지 않으면 어떤 전략을 쓰는지, 왜 이런 전략을 쓰는지 참고를 하셔야 되는 거지, 어줍잖게 따라가다가 정말 큰일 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투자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많죠. 투자는 그냥 저희 월급 말고도 제2의 월급을 만드는 한 방법일 뿐인 거고요. 저는 오히려 본업이 그 무엇보다도 우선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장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어야지 굉장히 혼란스러운 투자 시장에서 멘탈이 버틸 수가 있겠죠. 만약에 당장 내가 해고가 되고 내 사업이 힘들어지고 있고 경기가 괜찮은 상황임에도 다른 가게들은 장사가 잘 되는데 내 가게만 장사가 안 되고 이런 상황이면 내가 정말 내 본업에 최선을 다하고 있나? 라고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거죠. 그게 첫 번째입니다. 투자가 우선이 아닙니다. 본업이 우선이고 투자는 그저 보너스 개념으로 가져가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직장 생활 해보시는 분들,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 다들 이거는 공감을 하시죠. 남의 돈을 나한테 가지고 온다. 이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노력 없이 얻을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뭐 그런 거는 저기 부잣집 도련님들 이야기죠. 금수저들. 그런 이야기고, 저희는 돈이라는 것을 벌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걸 아시잖아요.
근데 투자는요. 투자도 같은 거잖아요. 남한테서 부를 제 계좌로 옮기는 행위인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근데 정말 노력을 하셨냐라는 거죠. 저는 투자를 해서 돈을 벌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한번 정말 치열하게 노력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공부를 할 때 정말 도움이 많이 됐던 책들인데요. 뭐 광고 받고 뭐 이런 거 아니고요. 저 뭐 구독자 200명밖에 안 되는데 무슨 네 <laughs> 그런 거 없고요. 그냥 제가 여러 가지 책을 몇 권 읽어봤는데 요 두 가지 책이 가장 큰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하는 책이라서 추천을 드립니다. 하나는 브라질에 비가 내리면 스타벅스 주식을 사라라는 책이고요. 매크로 투자의 정말 교과서 같은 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저자는 피터 나바로라는 경력 40년의 매크로 투자자입니다. 정말 대단한 사람이고요. 요거 정말 꼼꼼하게 한번 읽어보시면 지금 주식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들, 그리고 지표 같은 것들, 이런 게 정말 상세하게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 시기별에 맞는 경기 사이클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그 사이클에 맞는 주도 섹터들도 설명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식시장 흐름 있는 법, 일본 분인 우라가미 구니오라는 투자자가 지은 책이고요. 이것은 전체적인 주식시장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큰 그림을 볼 수 있게 도와주는 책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제일 첫 번째로 주식시장 흐름 있는 법, 이 책은 부담이 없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요. 아마 12,000원인가 정도밖에 안 했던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이 책은 두께가 굉장히 얇습니다. 요 두 권 정도는 한번 꼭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제가 유튜브를 시작을 하게 된 계기는 제가 생각하는 전략과 제 의견을 공유드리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전략을 만들어서 함께 공유하면서 의견을 나누고 더 나은 방향으로 찾아가는 게 목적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맞다, 뭐 저도 틀릴 수 있죠. 제가 맞다, 누군 틀리다, 뭐 자랑하고 봐, 이거 봐, 내가 맞췄지, 내가 팔랬지, 사랬지, 뭐 자랑하고 쟤 봐, 쟤 또 틀렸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네, 뭐 이렇게 비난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투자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많죠. 저희 인생에 있어서. 본업 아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건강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가족들도 마찬가지고요. 컴퓨터, 스마트폰 막 매일 붙잡고 있어봤자 안 바뀌죠. 네, 오르고 내리고 뭐 그런 거죠. 주식시장이라는 게. 그렇게 너무 이렇게 매몰되어 있지 마시고 운동도 하시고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도 보내시고, 그리고 본업도 열심히 하셔서 직장에서 인정도 받으시고 사업으로 성공도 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주식 가지고 좀 떨어지면 어때요? 복구하면 되죠. 또 열심히 공부를 해서. 그래서 저는 행복이 먼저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이 불행한데, 그죠? 주식 같은 거 올라봤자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럴 거면 주식 그냥 안 하는 게 낫죠. 주식을 해서 불행하다면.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번 주에 구독자가 200명을 돌파했습니다. 와, 진짜 너무 기쁘고요. 제가 엄청난 인사이트를 가지고 있거나 엄청난 대단한 사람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지식과 뭐 이런 경험도 얼마 없죠. 네, 1년도 채 안 된 경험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를 좋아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이렇게 시청을 해 주셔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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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저는 이제 제가 공부한 것들, 그리고 새로 이렇게 배운 것들, 어디서 본 것들, 그리고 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뉴스들, 이런 것들 계속 공유를 할 겁니다. 그래서 저처럼 여러분들도 투자에 대해서 진지하게 한번 치열하게 공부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투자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것들 이렇게 이야기를 좀 나눠봤고요. 오늘 영상 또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에 여러 이슈들이 많죠. FOMC부터 시작해서 CPI 발표 이런 것들 줄줄이 나옵니다. 변동성이 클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멘탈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 또 다음 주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